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으로 수익을 내서 만족을 한다라는 게 뭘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거고 각자의 목표점도 다를 텐데, 저는 좀 이런 게 진짜 만족 아닐까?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는 이런 걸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아, 나 천만 원 벌고 싶다. 주식으로 천만 원 벌고 싶다. 그래서 천만 원 딱 벌면 만족. 이런 게 아니죠. 만약에 천만 원 벌고 싶었으면 계속 뭐 매달 혹은 매년 천만 원을 이상을 벌어야지 그게 만족일 것이고, 이 말은 이제 달리 말하면은 지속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늙어 죽을 때까지 변함없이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수익금을 계속 낼 수 있는 상태, 그 상태가 돼야지 우리가 이제 진짜 주식으로 만족을 하는 단계로 접어드는 거거든요. 그 만족감을 뛰어넘는 고수익은 그 이후의 얘기고, 일단은 거기까지 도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로 항상 팁을 드리고 저희 투자클럽도 운영하고 있고, 그런데 그 이유는 지금 현재 불만족스럽고 그 수준에 이르지 못한 분들을 거기까지 도달시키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 오늘 어떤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그 길에 못 가고 슬럼프에 빠져 있거나 좌절하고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다는 건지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오늘 얘기 잘 들어보시면은 그동안에 좀 꽉 막혀있던 본인의 주식에 좀 활로가 뚫릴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하면서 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주식 투자에도 차원이라는 게 존재해요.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사 차원 이런 식으로. 그리고 고수가 된다는 거는 이렇게 한 차원 한 차원, 한 차원 높은 매매, 한 차원 높은 경지에 도달하고 올라가는 것을 말하는 거죠. 저는 이 모습을 실질적으로 굉장히 많이 봤어요. 제가 현역 시절에 또는 프로들을 양성하고 아니면 제가 프로가 되기 위해서 수많은 경쟁을 펼쳤을 때, 그럴 때 저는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느꼈었거든요. 결국에는 차원과 차원 사이에는, 이 사이에는 벽이 존재하는데 이 벽을 뛰어넘으면은 한 차원 높은 경지에 도달을 하는 거고, 이 벽에 맞춰서 맴돌게 되면은 여기서 기가 막히게 슬럼프에 빠지게 되고, 슬럼프에 빠져서 허우적대다가 슬럼프 터널을 못 뚫고 나오게 되면은 낙오하거나 주식시장을 떠나게 되거나 뭐 이 정도로 치명적인 결과도 나오는 걸 많이 봤죠. 이 차원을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인지조차 못하고 있다라는 거를 느끼게 되면서 이 부분을 한번 꼭 얘기해보고 싶었는데 오늘 기회가 돼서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거 아닐까요? 매매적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브리지텍이라는 예제 종목이 떠 있는데 일 차원적으로 매매한다는 거, 그냥 단순하게 이런 상황에서 대표적으로 많이들 알고 있는 거, 고점 돌파. 고점 돌파 같은 경우에도 단기 고점 돌파하면서 여기서 잘 매매해서 수익을 내는 거, 또는 그 전에 전고점 돌파하는 오천 원 끼고 여기서 타이밍 잡아서 잘 매수해서 수익을 낸다, 뭐 이런 것들, 타이밍 잡아서 매매를 한다, 뭐 대표적으로 이런 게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은 더 차원의 벽을 넘어가면은 아, 이렇게 그냥 매수하는 타이밍만 가지고 수익을 내는 거는 아니었더라. 사실 조금씩 더 준비하면서 매매를 이어가면서 드립을 하면서 이렇게 타이밍 잡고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 하는 데는 수익이 만족도가 별로 안 들더라. 그래서 조금씩 더 드리블도 해보고 이어도 가보고 이렇게 해보는 단계, 뭐 그런 것들을 이 차원이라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불타기나 수익 내고 있을 때, 잘 내고 있었을 때 그 유리함을 훨씬 더 잘 활용할 줄 알아야, 그러면서 이 높은 가격대에서도 하락에 대한 방어까지 잘 할 수 있어야, 그렇게 만들어가야 수익은 점점 더 커지고 더 많은 유연한 매매가 되더라. 이게 뭐 한 삼 차원적인 매매라고 하면은 그 이후에 사 차원적인 매매에서는 단순히 이 파동 안에서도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상황을 이용하면서 포지션 잡으면서 늦게 하면 늦게 한 대로, 빨리 하면 빨리 한 대로, 중간에 수익 내면서 비중도 키웠다 줄였다 수익은 수익대로 내면서 그런 모든 파동을 활용하고, 그렇게 파동을 활용할 것 같으면은 그 전부터 준비하면서 오는 것도 당연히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고, 활용하지 않으면 활용하지 않고, 훨씬 많은 자율성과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 경지, 요 정도로 단순하게 이해하기 쉽게 나눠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어느 정도의 매매를 하고 있나요? 일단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보여지는 게 일 차원 안에서 여기서 옹기종기 굉장히 많이 모여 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돼요. 실제로 클럽에 오시는 분들도 여기서 헤매다가 한계에 부딪혀서 또는 슬럼프를 겪으면서 이렇게 클럽으로 들어오곤 하시는데, 제가 하는 얘기는 최소한 삼 차원, 사 차원까지는 올라오자, 이런 얘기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차원에서 차원을 넘어가서 한 단계 높은 경지에 올라간다라는 건 뭘까라고 생각할 때 너무나도 많은 요소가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오늘은 분할 매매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모든 투자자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강점과 그리고 약점이 존재를 합니다. 투자하는 사람들은 어, 자신은 여기 전체에 걸쳐서 뭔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로는 알고 보면은 자신의 강점, 자신이 하고 싶은 것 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것 이 안에서 머물러 있었던 거죠. 나는 이렇게 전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알고 봤더니 요 안에서 맴돌고 있었던 거예요. 대표적으로 분할 매매 같은 것도 그런 케이스입니다. 나는 분할 매매 할 줄 알아. 나 이렇게 매매하는데 어 분할하는 거 한 번에 돈 쓰지 말란 거잖아. 그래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이렇게 나는 분할하고 있어. 가격적으로 하락할 때 나는 분할하고 있어. 이렇게 딱 고정시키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나는 분할 매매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면은 더 이상 분할 매매에 대해서 더 깊은 생각을 하지 못하거나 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
이거예요. 근데 차원의 벽을 높여간다는 거, 차원을 뛰어넘는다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알고 있다라고 착각하는 거, 그 안에서 실제로는 여기만 건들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말인즉 건드려지지 않는 이 X쪽에 있는 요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를 반드시 찾아내서 채워야 돼요. 분할 매매로 예를 들면은 분할이 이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더 훨씬 더 섬세한 분할도 있고, 가격적으로 아래에서만 분할하는 게 아니라 위로 갈 때도 분할이 될 수도 있어야 되고, 분할을 하더라도 무조건 어떤 정해진 퍼센트로 하는 게 아니라 비중의 크기도 키우고 줄이고 키우고 줄이고 키우고 줄이면서 연결하면서 분할을 시켜야 되기도 하고, 이 안에서 템포도 잡아야 되고 기타 등등 분할에도 섬세하게 들어가게 되면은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다. 근데 나 분할 매매 할 줄 아니까 이런 부분은 아예 고민 또는 생각조차 안 하겠죠. 그게 이 X의 영역이에요. 이런 분할 매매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었을 때 어떤 한계점, 아, 할 수 있는 딱 벽에 부딪힌 느낌이 오거든요. 그때 그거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나한테 고착화되어 있고 내가 이게 전부라고 생각했었던 그거를 부시고 다른 새로운 영역들을 채워 넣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인간이 어쩔 수가 없는 게 환경의 지배를 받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일 차원에 살고 있잖아요. 이 주식 실력이 딱 일 차원적인 실력을 갖고 있다면은 일 차원에서의 그동안의 경험, 모든 그 환경적인 요소가 굉장히 강하게 고정관념처럼 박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 차원의 경험도 해본 적이 없고 끽해봐야 그냥 이래라 저래라 하는 유튜브 얘기만 좀 본 거기 때문에 그 모든 얘기가 본인이 살고 있는 이 일 차원의 영역에서 해석하는 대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은 대로 본다, 듣고 싶은 대로 듣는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본인이 보고 싶은 대로 듣고 싶은 대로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듣고 해석해서 적용을 시키는데 결국은 진짜 나아가야 될 이 차원의 방식이 아닌 일 차원에서 복작복작거리는 정도로 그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예를 들면 이 분할 매수도 되게 그런 케이스고, 저희가 말하고 있는 모든 개념들, 빌드업 뭐 그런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지금 이 얘기가 이제 시사하는 게 있는 게 뭐냐면, 본인이 경험하지 못한 그 방식을 일단은 좀 차용을 해야 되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좀 발전해 나갔었거든요. 저도 어니스트님 처음 만나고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였어요. 근데 저게 뭐라고 저렇게 강조를 할까? 저거 뻔한 건데. 저도 거기서 되게 많이 반발심도 있었고 이해가 안 됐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네, 그죠?
생각이 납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아, 저렇게 하는 거라고? 뭐가 다르지? 한번 해볼까? 뭔지 모르고 해보니까 나중에 이 이 차원에서 발생하는 그런 고민의 지점들이 나한테 옵니다. 점점 점점 와요.
따라하다 보고 그걸 계속 보다 보고 하다 보니까는 아, 그런 거였구나. 나는 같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점이 미묘하게 다른 거였구나. 그 다른 게 굉장한 나비 효과가 돼서 다르게 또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구나라는 게 스스로 느껴진다는 거죠. 그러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일 차원이 아니라 이 차원의 고민들을 하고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그냥 이 차원이 영역으로 넘어온 거예요. 이 분할 매수에 있어서만큼은. 근데 이게 이제 되게 다른 거랑 또 엮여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 물꼬가 딱 틔어지면은 다른 부분들도 이제 동시에 막 깨달음이 오는 경우도 있고, 네, 그러면서 이제 쫙 발전을 하는 거거든요.
어, 맞아요. 이 벽에 작은 균열 하나가 생겨서 여기를 뚫고 나가게 되면은 이게 커져서 결국에는 일 차원에서 이 차원으로 넘어가는 입구 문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이거는 아쉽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 차원의 매매 아니면 이게 이 차원이구나라는 거를 좀 누군가가 이 배우는 사람한테 주입을 시켜주고 필요한 거를 넣어줘야 되는 그 인위적인 주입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이걸 혼자 찾으면 가장 좋겠지만 쉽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고, 그럼에도 혼자 찾는다라고 하게 되면 팁을 드리면은 저희 영상들에서 각각의 차원에서 필요한 요소들 생각해 볼 만한 고민거리 이런 것들을 진짜 많이 넣어놨어요. 저희 영상들 특징이죠. 고민거리를 한가득 한가득 넣어드립니다. 그러한 류의 고민을 해보시라 이거니까 자신이 선별해서 자신의 단계에 맞는 고민점을 받아들인다. 이게 숙제로 남긴 하지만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요 모든 것들을 자신의 커스터마이징 시킨 자신의 단계에 맞춰서 차원을 넘어가는 훈련을 하는 것, 이거는 저희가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건 해드리려면은 직접 상호 소통으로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클럽에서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이제 제 얘기를 하면 저 솔직히 주변에서 어렸을 때부터 똑똑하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듣고 자란 사람이거든요. 뭐 그렇다고 제가 정말 엄청 뛰어난 수재는 아니지만 제가 스스로 생각해도 그렇고 그냥 남들이 말을 해도 똑똑해요. 이거는 정말 좀 약간 죄송한 얘기지만 그래요. 근데 돌이켜서 생각해보면은 주식에 있어서 제가 일 차원에서 이 차원 넘어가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혼자서 그걸 한다는 게 가능했을까? 만약에 제가 지금까지 끝까지 혼자 있었으면 진짜 이 차원 넘어가는 게 가능이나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진짜 쉬운 영역이 아니에요. 근데 옆에서 이 제대로 된 표본을 보고 누군가 끌어주고 그런 것만 딱 정해지면은 어이없게도 그냥 좀 잘 넘어간 것 같다. 한번 넘어간 경험 때문에 그 다음 넘어가는 것도 잘 됐고 그 다음 넘어가는 것도 잘 되더라. 삼 차원, 사 차원까지 쭉쭉 넘어가게 되더라. 이런 경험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초반에 주식을 어떻게 배우느냐, 어떻게 경험을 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초반에 오 년, 십 년을 낭비하잖아요. 주식 잘하려면 오 년은 시행착오 해야 돼. 깡통 열 번은 차야 돼. 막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첫 경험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첫 경험을 좀 제대로 시켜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의 일 차적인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알아서 넘어가시거나 아니면 어딘가에서 만족해서 멈추거나 그러면서 주식 잘하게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유튜브도 하고 있고 클럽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 차원, 사 차원 이 정도에 올라오면은 본인한테는 되게 많은 선택권이 생겨요. 이 정도만 되게 되면은 일단 늙어 죽을 때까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만들어낸다. 여기에 대해서 누가 묻는다라고 하게 되면 어, 나 할 수 있어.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만족도 자체는 모두가 주관적이니까 자신의 개별 만족도를 충족시킨 사람도 있고, 충족시켰는데 또 다른 더 큰 목적이나 욕심이 생길 수도 있어서 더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다 다양하겠지만 여기서는 충족시킬 수 있다. 그 말인즉 여기까지는 와야 된다. 투자를 한다는 거, 투자로 꾸준하게 돈을 번다는 거, 투자자로서 꾸준하게 생활한다는 거, 늙어 죽을 때까지 돈 번다는 거 다 이쪽 차원의 얘기다. 여기에 머물러 있으면 그거 안 된다. 그리고 실제로 이쪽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천재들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보통의 사람들이 열심히 넘어가고 자신을 훈련시켜서 이 경지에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그거는 어찌 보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면 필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차원의 벽을 꼭 넘었으면 좋겠다. 이런 메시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 한 삼 차원, 사 차원 어디 영역에 가면은 이때부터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뭐 굳이 이렇게 말하는 거는 주관적인 얘기지만 뭐 그냥 늙어 죽을 때까지 지금 연봉 이상으로 꾸준하게 벌 수 있게 되는 그런 단계가 오거든요. 그럼 솔직히 그 정도 되면은 웬만하면은 그냥 일 차적으로 만족은 할 수 있잖아요. 주식하는 의미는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거기에 만족해서 그거를 이제 잘 견고하게 가다듬어도 되는 거고, 아니면 그 이상 목표를 보고 가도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우리에게 진짜 선택권이 주어지는 거예요. 근데 주식하는 사람이 이 앞단에서 뭔가를 선택하고 있다. 나는 이 정도면 되겠지, 저 정도면 되겠지 하고 있는 거는 그거는 다 그냥 패배감에서 나오는 자기 합리화이고 모순된 생각이다라는 거를 좀 얘기해드리고 싶고요. 만약에 정말 그 정도가 안 된다, 나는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이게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만큼 차원이라는 얘기가 있을 만큼 여기는 어떻게 보면 통곡의 벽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어려운 벽인데 그 벽을 넘어가셔야 되는 거고, 어, 그럴 각오를 하시고 주식을 하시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네요. 솔직히 그거 아니면 주식 안 하는 게 낫잖아요. <laughs>
네, 대표적으로 주식 종목 잘 고르면 수익 내는 거 아니야. 주식 자리 잘 잡고서 매수하면 수익 내는 거 아니야. 아, 주식 결국 운 아니야. 잘 찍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에 공감하면은 그냥 누가 더 잘하고 덜 잘하고 그런 거 없이 그냥 일 차원의 세계에서 복작복작하는 거다. 대표적으로 그 토론방 이런 곳에서 그런 현상이 많이 보인다. 의미 없다. 이런 얘기도 참고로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죠. 이게 주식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런 얘기 은근히 많이 들어요. 주식은 아무도 모른다. 이런 거 잘 잡아가지고 가면은 버는 거다. 초보도 버는 거다. 아무도 모른다. 근데 뭐 그렇게 뭐 얘기를 하고 있냐. 이런 얘기가 저는 전형적으로 그 일 차원에 있는 사람들이 본인의 경험에서 하는 얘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뭐 피아노 한 번도 쳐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피아노 앞에 모여가지고 야, 어떻게 하면 피아노 잘 치냐? 야, 아무도 몰라. 아무거나 누르다 보면은 예쁜 소리 날 때 있어. 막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옆에 지나가던 피아노 전공자가 보면 그 소리가 얼마나 우스워요. 그동안에 이제 그 형, 훈련과 그 음악 이론 그런 걸로 무장되어 있는 사람이 보면은 그 얘기가 참 되게 부질없고, 아, <laughs> 그냥 그래 저렇게 말할 수 있겠거니 하고 많은 그런 정도거든요. 근데 주식에서 그런 현상이 너무 많이 보이고 있어서 거기에 좀 함정에 빠지지 마셨으면 좋겠고, 올바로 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얘기에 귀 기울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도 이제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뭐 오늘 영상은 뭐 순수하게 마인드셋 얘기였습니다. 근데 아시죠? 저희가 때로 이렇게 마인드적인 얘기, 나아가야 될 방향 이정표 세워드리고 있지만 어, 영상에서도 구체적인 팁들 드리고 있으니까 그 하나하나 여러분들 차원의 벽을 깨는데 도움되는 얘기라고 생각하시고서 잘 소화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소화할 때 오늘 얘기가 좀 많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아, 내가 너무 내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 아닌가? 이거는 항상 의심을 가지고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이제 벽이 깨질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그렇게 해서 잘 발전하면 저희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많이들 어려워하십니다. 저도 아까 말했다시피 혼자 했을 때 너무너무 어려웠고요. 그래서 어니스트님하고 같이 그 교육기관을 만들어서 투자클럽을 지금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수년 동안 함께하고 있고 지금 되게 많은 회원분들이 하고 계세요. 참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분들은 슬럼프를 겪고 있기도 하고 깨기 위해 노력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그 슬럼프를 깨서 발전을 막 하고 계시고, 불과 이 년 만에 막 거의 나랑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올라왔네 막 이런 분들도 보이고, 그러면서 저도 이제 많이 뿌듯한데 여러분들에게도 그 클럽의 문이 열려 있으니까는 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랑 또 더 깊은 좋은 인연을 맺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저희 영상 하단부에 댓글란에다가 링크를 해둡니다. 클럽 가입하는 방법 공지된 링크 걸어두니까 그 공지 확인하시고 가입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